안녕하세요. 이민아입니다. 저는 지금 학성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말을 탄 장수가 두 분이 보이는데요. 한 분은 우리나라 장수 같은데 다른 한 분은 영화에서 본 중국 장수 같습니다. 과연 이분들은 왜 이곳에 계신 걸까요? 네, 지금으로부터 400여 년 전 이곳에선 아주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다고 합니다. 조선과 왜군 그리고 명나라 간의 국제적인 전투가 이곳에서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과연 400여 년 전 이곳에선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울산왜성은 울산 중심에 있는 작은 공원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공원 입구에 도착하니 비석처럼 서 있는 돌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돌엔 글이 빼곡하게 적혀 있습니다. 1597년 12월 30일 왜군은 갈증에 시달린 나머지 말의 피를 마시고 자신의 소변을 받아 마시기도 하였다. 와, 이 돌에 새겨진 글만 봐서도요, 당시 전투 현장이 얼마나 치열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치열한 전투의 현장이었단 건 입구의 빗돌뿐만 아니라 안내도와 그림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학성공원 안내도라고 해서 이렇게 지도가 나와 있는데 꼭 마치 옛날 일본 성 같은 게 여기 있거든요. 선생님, 여기는 우리나라인데요.
예.
왜 일본 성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우리 임진왜란 때 가장 큰 전투, 우리 400년 전 임진왜란 때 우리 큰 전투가 펼쳐졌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 우리 조선군뿐 아니라 일본군 그리고 또 명나라군까지 10만 대군이 어울려가지고 여기서 싸워가지고 최대 2만 5천여 명이 전사하고 또는 뭐 적게는 약 10,000명이 전사했다고 그런 얘기도 하지요. 그런 전투가 펼쳐졌던 그 가장 격전지가 바로 이곳입니다.
아니, 우리나라의 왜군 명나라까지 이곳에서 아주 국제적인 전쟁이 벌어졌던 건데요. 그런데 왜 이곳에서 그런 전투가 벌어진 거예요?
예, 그거는 이제 임진왜란이 거의 끝나갈 즈음에 정유재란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그 명나라 군이 이제 섬멸, 왜군 섬멸을 위해서 모든 군사를 모아와 여기서 쳤어요. 적을 쳤는데 거기서 이제 약 12일간 참 죽고 살기로 전쟁을 펼쳐가지고 쳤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게 무슨 전투인가요?
그걸 도산성 전투 또는 학성 전투.
네, 그렇다면 왜군이 울산에 왜성을 쌓은 지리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그게 이제 정유재란 그 역사를 잠시 보면은 그 이제 우리가 일본군들이 이제 쳐들어갔다가 북쪽으로 갔다가 이게 내려왔어요. 그 이제 마지막으로는 자기 쫓겨 내려와가지고 이게 이제 그 이제 진지를 이제 성을 쌓은 것은 이제 또 일본으로도 건너가기 편하니까 또 자기들도 군수 물자를 지원받기도 쉽고 하니까 이 바닷가에 이제 울산을 비롯해가지고 뭐 사천이나 쭉 남해안에 성을 한 30개쯤 그런 쌓은 그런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입니다.
400여 년 전 피비린내 나던 전쟁터 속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공원 안에 들어와 보니까요. 정말 좋네요, 산책하기에.
아, 그렇죠. 좋죠. 뭐 숲이 우거져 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아, 그런데 당시에 2만 명이 넘는 장수들이 이곳에서 죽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끔찍한데요.
아, 그렇죠. 역사는 항상 이래 세월은 모든 걸 덮어주지요. <laughs>
울산왜성을 일명 도산성이라고도 불렀는데요. 그래서 역사서엔 도산성 전투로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기 낯선 이정표가 있는데요, 선생님.
예, 그렇죠.
본환, 이지환, 삼지환?
예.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아, 이게 이제 저 위에 이제 평평한 데 있잖아요. 저 이제 그 모든 장수들 지부가 있습니다. 본안에 이제 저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지환이라는 거는 지금 저쪽 방향인데, 저기 이제 중간급은 이제 그 장수들이 지키고 있고, 그 다음에 삼지환이라는 건 저 아래쪽입니다. 아래쪽인데, 여기는 최일선이니까 가장 용감한 그 장교들이 이제 지켰죠.
위로 오를수록 전형적인 왜성의 구조를 지닌 학성공원의 모습이 조금씩 드러납니다. 여기 또 무슨 안내문이 있네요, 선생님.
아, 예. 여기 이제 본안 출입구입니다. 요 그림이 잘 나와 있는데, 요 보시면 이제 마스카다 고구치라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야구라몬이라고 돼 있어요. 저걸 이제 막는 막루가 있었고, 여기 문이 있었고, 이 문도 역시 방어시설입니다.
오, 바로 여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오, 돌무더기가 있고요.
예.
여기에 본안 출입구가 딱 있었던 거네요.
예, 그렇죠. 있어가지고, 예, 딱 완전히 군사가 막았죠. 네. 출입을 이제 완전히 막고, 보다시피 도리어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이 옛날 그 400년 전에 그대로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이 보시다는 이 돌, 이 축성한 흔적 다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게 그 당시에는 이제 이게 참 격전지니까 여기저기 뭐 이래 시체도 있었고 부상자도 누워 있었을 테고, 그리고 또 이 당시에는 또 우리 조선 사람들도 많이 들어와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위기에 처하니까 탈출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이 성을 만드는데 관계 안 되는 우리나라 사람도 상당히 그 인력을 들였다는 게 거의 확실합니다.
출입구를 지나 본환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전투를 지휘했던 장소로 가장 높은 곳에 있는데요. 성벽이 아직 남아있어 왜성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세상에. 저기 태화강도 보이고요. 와, 이곳에 서서 보니까 울산 시내가 한눈에 다 들여다 보입니다.
예. 지금 저쪽이 바다 하구잖아요. 저 끝나는, 태양 끝나는 데거든요. 그리고 명촌교 저 앞에 저 넓은 저 우리 강이 보이고, 그래서 그 옛날에 그 가토 교마사가 원래 이 성에 이제 있질 않고 서생성에 있다가 이제 급히 들어왔어요. 배를 타고 왔어요. 그때 그 명나라 군이 들어오자마자. 그래서 급히 들어와서 이 성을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어떻게 사왔고, 그리고 구원군이 올 때도 바로 저 하구로 해가지고 아치스카 이에마사라는 군사 그때 약 100여 척의 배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군사가 이리 넘어오고 이 태화강 밑 바로 밑에가 이제 그 옛날 포구였으니까 여기서 이제 그 자기들이 군사 지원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살아남은 거죠.
제가 봤을 땐 이곳이 세계대전이 일어났던 그런 장소인 것 같은데요. 많이 잊혀졌네요.
예, 그렇죠. 그게 참 아쉽죠. 그 뭐 참 10만 명 가까운 그 한중일 그 대군이 어울려가 싸운 참 세계적인 그런 뭐 우리 전쟁 장소였는데 이것이 이제 좀 잊혀진 게 참 안타까운데 우리가 좀 이것을 좀 어떻게 좀 잘 이래 뭐 좀 유지가 되도록 우리가 뭐 기릴 수 있도록 뭐 기억에 잊지 말도록 그런 노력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울산에 남아있는 또 다른 왜성의 흔적은 서생포 왜성입니다. 도롯가에서 조금만 들어가도 이렇게 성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성이 이제 여러 가지 복잡한 장치가 되어 있는데 우리가 가토 기요마사의 최고 이제 걸작품이라고 그래요. 일본에는 이런 성이 없어요. 여기만 있어요. 여기 이제 그래서 그 가토 기요마사 우리가 그 한 장치를 보면 이런 거는 이제 조선의 그 우리 그 치성을 본따 가지고 이제 자기가 이래 만들어 놓은 거고, 이런 거는 또 우리 또 옹성을 또 본따서 자기가 만들어 놓았고, 이 성은 이제 그러니까 특별히 이제 얘기를 하자면 그 저 밑에 바닷가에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지. 바다 배를 쭉 댈 수 있고 또 해안가에 배를 엄청 많이 댔어요. 그래서 우리 역사 기록을 보면 1597년 1월 달에 여기 5만 군사가 왔어요. 배가 수백 척이 왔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이제 정유재란의 발진 기지입니다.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한양으로 쳐올라갔지요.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곳입니다.
서생포 왜성은 왜군들에게 지리적으로 이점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와, 올라오면서 보니까 선생님 저쪽에 진하해수욕장도 보이네요.
예. 그렇죠. 신화해수욕장에서 이제 이 성벽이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바다가 이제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우리 저기 이제 양쪽에서 어민이 들어왔을 때 그걸 막기 위해서 양쪽에 성벽을 쌓아 가운데로 통로가 되어 있었어요.
아, 그렇다면 원래는 진하해수욕장 쪽까지 성이 있었던 거예요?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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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연결이 되어 있었고. 그리고 저기 멀리 보이잖아요. 저기 이제 그 화산 봉수대라고 옛날에서 봉화를 올려서 연결을 했어요. 저 봉수대를 거쳐서 그 울산 왜성과 연결을 한 그런 흔적입니다.
아, 그러니까 성과 성 사이에 어떤 연결 수신호를 주고받았던 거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성을 봉화성이라고 그랬어요. 그런 이름을 불렀어요.
서생포 왜성은 진하해수욕장 바로 위에 위치하는데요. 바닷가에서 산꼭대기까지 성을 쌓아 배를 댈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지나온 이 문은 어떤 문인가요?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문입니다. 그 보다시피 이게 이제 양쪽에 옛날에는 위에 이래 뭐 이래 건물이 있었겠죠. 그래서 여기서 가장 강력하게 막는 문. 그러니까 요 앞 이쪽 외성이라고 그러고 앞을 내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는 집중적으로 군사들이 여기부터 배치가 돼요. 그래서 그 막았던 중요한 문이고, 하나 더 알려드리면 여기에 이제 음수지라고 여기 보면 말 물먹이던 연못이 바로 옆에 있어요. 뭐 거기 물이 나오거든요. 유일하게 이 성에서 물이 많이 나오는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그 옛날에는 여기가 참 중요했던 뺏기면 안 될 곳이니까 문을 안쪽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철저히 관리를 했던 거죠.
삼환과 이환, 본환, 성의 중심부로 향하는 곳곳에 문이 설치돼 있습니다. 마치 미로 같았는데요. 우리 산성과는 구조부터 달라 보였습니다. 저희가 꽤 위에까지 올라왔거든요. 여기는 어디예요?
예. 아, 여기가 본환입니다. 여기가 본환의 입구고, 요 뒤가 이제 본환이죠. 그래서 성 당시에 이제 이 성을 지휘하는 지휘부가 이제 위치했던 곳, 또 말이라든지 중요한 여러 가지 군수품도 여기에 보관했던 그런 곳이 바로 이 본환이 되겠습니다.
아, 아까 외성에서, 울산 외성에서도 봤듯이요.
예.
본환, 이지환, 삼지환으로 나누어져 있었잖아요. 여기 서생포 외성은 어때요?
예, 그렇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우리 맨 위에 그 저 밑에가 삼환이고 바닷가가 여기가 본환입니다. 중간에가 이환이고, 그래서 여기부터는 이제 본환이 돼가지고 천수대가 저 위에 있어요. 천수대, 건물은 없지만 그게 이제 장군수라고 우물 같은 것도 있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옛날에 군사들이 사방에 지키고 화약 같은 것도 보관해 놓고 뭐 여러 가지 시설을 했죠.
한참을 들어가니 탁 트인 시야와 높은 성벽이 나타났습니다. 한눈에 저 멀리 진하해수욕장이 보이는데요. 천의 요새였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수가 지휘하는 제일 꼭대기를 천수대라고 합니다. 네, 서생포 외성은 그 모습이 잘 보존되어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예. 예. 그게 이제 그 주민들 얘기를 들어보면 옛날에 이래 더 많이 남아있을 때 높이 훨씬 높이, 그리고 옛날에 여장 같은 거 있잖아요. 이래 있는데 여기 이제 뭐 소무기로 와서 많이 굴려버렸다는 얘기를 그래 들었어요. 그래서 참 우리가 어쨌든 간에 많이 좀 보존되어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아, 네, 그런 서생포 외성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특징이라 그러면 이 성이 이제 참 거의 이제 우리 공법이 그 완벽하게 이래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 특히 이 성이 나중에 에도 시대 일본에 있는 모든 성들의 그 그 기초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 기술이 응용이 돼가지고 다 일본의 축성가들이 이제 배워가지고 그런 성을, 일본의 성을 교마에 쌓은 거는 다 여기서 뭐 유래가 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 그렇구나. 네, 이번 달에 우리 선생님과 함께요.
예.
병영성도 가보고 읍성도 가보고 오늘 이렇게 외성도 와봤는데요.
예. 예.
정말 성곽도시 울산이란 말이 과언이 아닐 정도란 생각이 들었는데 어떤가요?
아, 그렇죠. 울산에 30여 개의 성이 있잖아요. 다양한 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성, 우리 지킨 그 국방의 흔적 아니겠습니까? 뭐 이런 그 성을 잘 보존하고 이제 유지를 해가지고 참 울산의 자랑으로 삼고, 그 다음에 또 성을 연구하고 하는 게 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울산에 남아있는 외성의 흔적들. 지나간 역사의 모진 상처로 400여 년 전의 아픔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향토사학자 이양훈 선생님과 함께 울산 외성과 서생포 외성을 돌아본 하루였는데요. 버젓이 외성이 남아있는 걸 보면서 그 아픈 흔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픈 역사지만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교훈을 얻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번 주말 자녀들과 함께 울산 외성과 서생포 외성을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